어, 헨리 앤 파트너스라고 하는 영국의 국제 교류 전문 업체인데요. 어, 이 업체에서 매년 그 헨리 여권 지수라고 하는 것을 조사해서 발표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어느 한 나라의 여권을 가지고 비자 없이 과연 몇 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통계를 내서 발표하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우리는 이제 여권 파워다 이렇게도 표현하는데요. 우리나라 여권이 매년 그 상위에 링크되는 걸 봅니다. 올해도 조사해 보니까 우리나라 여권 순위가 삼 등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여권을 가지고 있으면 전 세계 백팔십구 개 나라에 무비자로 들어갈 수가 있대요. 어, 고인된 역대 대통령 가운데 한 분이 해외 순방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대한민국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큰 나라입니다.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땅끝에 그리 크지 않은 나라잖아요. 게다가 분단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유롭게 세계를 누비며 어느 나라 가든지 환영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외국에서 한국 사람 오면 좋아한대요. 왜 좋아하겠어요? 네, 돈 쓰고 갈 테니까. 결국 뭐 때문이겠습니까? 경제력인 거예요. 네, 우리나라 회사 로고가 새겨져 있는 휴대폰 사용하고 호텔에 가보면 우리나라 기업의 브랜드에 티비가 걸려있고 또 도로에 우리가 아주 익숙한 자동차 브랜드 새겨져 있는 차들이 달리고 있는 거 보면 아하, 이런 경제력 때문에 우리가 환영받는구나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영적 세계에도 인정받고 환영받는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믿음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으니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큰 나라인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믿음 때문에 세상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존귀한 사람인 줄로 압니다. 오늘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은 우리가 흔히 믿음의 장으로 알고 있지요. 그래서 만약 누군가가 그래, 그렇게 소중한 믿음이 뭔데? 라고 묻는다면 우리 아마 쉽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으로 대꾸할 거예요. 그래서 교회 좀 다녔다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다 외우더라고요. 시작! 믿음은 방송하시는 분들 그렇다고 진짜로 안 보여주면 어떡해요. <laughs> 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말씀해 주세요. 사실 좀 어려워요. 저는 이 말씀이. 저만 어려운가 싶어서 어제 아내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물었어요. 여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이해돼? 무슨 뜻이야? 이해돼? 물었더니 아내가 입을 꾹 다물고 있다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건 네가 알아서 해. <laughs> 제가 할 일이니까. 네, 찾아봤어요. 좀 쉬운 성경 보니까 이렇게 번역하고 있더라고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갖는 게 아니겠습니까? 또한 아직 눈앞에 보이지 않는 미래의 일일지라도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반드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게 아닙니까? 네, 이렇게 좀 번역해 놓으니까 좀 쉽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번역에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좀 추가했지요. 원문에 없는 것들을 이해하기 쉬우라고 추가했어요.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과연 이 질문이 여기 맞는 질문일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은 믿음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의 대답일까? 또 우리 개역개정, 개역개정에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아, 믿음이 과연 실상이라고 하는 것, 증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어릴 적에 하나밖에 없는 남동생하고 좀 많이 다투었던 기억이 있어요. 왜 애들은? 네, 일, 이, 삼 부가 다 똑같으네요. 다 애들은 싸우면서 큰다고 대답을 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좀 안심이 됩니다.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제가 동생하고 싸운 게. 어쨌든 간에 많이 다퉜어요. 근데 여러분, 애들은 싸우면서 큰다 이 말을 좀 달리 표현해 보면 이런 의미일 거예요. 왜 싸워요? 애들이라서 싸우는 거예요. 어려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는데 저 지나간 교회 보면 간혹 괜히 싸움 걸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인한테 서로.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아하, 저 사람은 아직 어려서 그렇구나. 영적으로 미성숙해서 그렇구나. 그러니 그걸 받아주지 못하고 버르장머리 고쳐놓겠다고 맞서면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은 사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동생하고 저하고 똑같이 어렸기 때문에 하루가 멀다고 다퉜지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이마가 좁은 저한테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어요. 네가 좀 참아라.
네가 좀 참아라. 그러면 제가 그 말 듣고 엄마한테 참는 게 뭔데? 뭐 이렇게 대꾸할까요? 아니면 왜 참아야 되는데? 이렇게 대꾸했을까요? 그쵸? 왜 참아야 되는데? 라고 대꾸한단 말이에요. 마치 그와 같아요. 히브리서 말씀은 히브리 즉 강을 건너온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이 뭔데? 라고 하는 질문에 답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실은 왜 믿어야 되는데? 라는 질문에 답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예수 믿기 때문에 고난이 있었고요, 시련이 있었고요, 유혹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보면 당시에 그들의 삶을 단적으로 짐작하게 하는 표현이 등장을 해요. 어디냐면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말씀 끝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즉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 외국인과 나그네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이야 우리나라가 부자가 됐으니까 우리나라 여권 가지고 외국 가면 환영해 주잖아요. 하지만 고대 사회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산다고 하는 것 굉장히 위험한 삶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가지고 강을 건너왔습니다. 낯선 땅이지요. 근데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불렀더라고요? 히브리라고 불렀어요. 강 건너온 사람이라고. 다른 말로 좀 표현하면 외국 사람이네, 나그네네 라고 부른 거예요. 근데 고대 사회 외국인 혹은 나그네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요, 때론 불쌍한지 아세요? 차별을 당합니다. 무시를 당합니다. 그래서요, 성경을 읽어보면 아브라함도요, 백주 대낮에 아내를 빼앗겨요. 뭐 우리는 지금 아브라함을 보면서 아, 어떻게 아내를 누이로 속일 수 있어 이렇게 보지만 아니요. 그가 나그네였기 때문에, 외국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 아내를 빼앗기는 거예요. 이런 수모를 당해요. 그게 나그네 인생이고 외국 사람이에요. 심지어 아브라함이 잘 나갈 때도 있었지요. 부자가 되기도 하고 전쟁에 나가 승리하잖아요. 그런데도 성경 보면 뭐라고 적냐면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그렇게 적고 있고요. 그렇게 불러요. 네가 아무리 잘 나가도 외국 사람이지. 네가 아무리 부자가 돼도 너는 나그네야. 그런 대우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유대교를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삶이 마치 그와 같았습니다. 조상적부터 믿어오던 유대교를 떠났습니다. 가족들에게는 배척을 당하고 회당에서는 쫓겨납니다. 성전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죄인 취급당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의 삶이 얼마나 팍팍하고 어려웠겠습니까? 차별당하고 무시당하고 쫓겨나고 억울한 일 당하고, 그래도 하소연할 데가 없고요. 공정한 재판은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자기 나라고 자기 땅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았더라는 거예요. 또 그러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싶은, 옛 생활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도 많았더랍니다. 그런 초대교회 성도의 삶을 반영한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이에요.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 세상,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믿습니까? 네, 믿는 줄 압니다. 그래서 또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제껏 살아오면서 이 세상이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하는, 창조되었다라는 그 진리가 가장 필요했던 때가 언제였는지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언제 창조주 하나님을 찾지요? 평소에는요, 좋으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사랑 많으신 하나님 그렇게 부르다가도요, 하나님, 이 세상 하나님이 다 만드셨잖아요. 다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잖아요. 라고 부를 때가 언제였어요? 네, 경험 있는 분들 알 거예요. 폭삭 망해본 경험 있는 분들. 그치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경험을 하거나 사방으로 우겨쌈 당하는 경험을 해본 분들, 그런 절망을 경험해 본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눈물 없이 하루도 지낼 수 없는 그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숨조차 크게 쉴 수 없는 공포와 두려움의 파도처럼 밀려오는 경험을 해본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바로 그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찾잖아요. 다시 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갑자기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그냥 나온 말이 아니고요. 지금 히브리서를 처음 읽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상황과 현실, 그들의 깊은 고난을 충분히 반영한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그런 깊은 고난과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 속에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한두 번은, 아니 그 이상, 내가 왜 이렇게 예수 믿어야 되지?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면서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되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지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그 차별과 멸시와 위험과 어떤 위태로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되는지, 왜 믿어야 되는지 그 질문과 그 이후에 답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은 왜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왜 부평제일교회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힘이 들 때도 있고 속이 상할 때도 있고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는데 왜 그것 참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왜 이제껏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 질문에 지금 히브리서 말씀이 대답해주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그 이유를 이렇게 대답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에. 일 번을 좀 쉽게 바꿔본다면 우리가 바라는 것은 확실히 이루어진다는 확신, 즉 소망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을 텐데요. 앞에서 제가 동생하고 다투면서 컸다고 그랬잖아요. 그때마다 엄마가 저한테 내가 좀 참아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뭐라고 대꾸해요? 왜 참아야 되는데? 라고 짜증을 내면 엄마가 뭐라고 하셨을까요? 네, 역시 일, 이, 삼 부 똑같대 대답이. 네가 형이니까. 네. 근데요, 그게 뭐냐면 히브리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믿음의 수준이에요. 강 건너 왔으니까, 돌아갈 수 없으니까 참아야 돼. 근데 히브리서 처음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지요. 믿음은 진주와 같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자라야 돼요. 히브리서 말씀도 똑같습니다. 왜 참아야 되는데? 왜 믿어야 되는데? 라고 물었더니 엄마가 대꾸하는 거예요. 그게 엄마 마음이니까. 엄마는 우리 아들이 더 너그럽고 인자하고 속 깊은 사람 되어서 동생도 보듬어주고 참아줄 줄 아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으니까. 그게 엄마 마음이니까 네가 좀 참으면 안 되겠니?
그리고 엄마 마음하고 내 마음하고 같으면, 엄마가 바라는 것하고 내가 소망하는 것이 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참겠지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거 보고 뭐라고 그래요? 철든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저와 여러분 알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소망한다고 내가 기도한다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 아니잖아요. 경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우리 그런 이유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지금 이 자리에 있고, 그런데도 아벨처럼 더 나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떤 종교인들처럼 그저 소원 성취하려고 하나님을 어떻게 얼르고 달래가지고 내 뜻을 성취시키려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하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당신의 선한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예배하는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늘 아버지의 선한 뜻이 나의 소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고 인내하고 여전히 믿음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늘 아버지께서 주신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이제까지 믿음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마치 에녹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증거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그럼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다시 보니까요, 이렇게 적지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래요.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해 본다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면 상을 받는다라고 하는 증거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고난이 시련이 유혹이 있어도 참고 인내하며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갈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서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왜 우리가 믿음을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상이 있는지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사 절 말씀 보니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조상적부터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던 제사를 대신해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누는 성찬에 참여하는 것으로 제사를 대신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웅장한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 번제단에다가 소나 양이나 염소를 각을 떠 태워드리는 그 제사와 가정집에 모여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예배를 비교한다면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신령해 보이고 종교적으로 보이겠어요? 전자겠어요? 후자겠어요? 네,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더 나은 제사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짐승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속죄제물 되심으로 우리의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그 예배가 더 나은 제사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 교회가 되었다는 증거가 바로 사실은 우리가 오늘 행하고 있는 성찬인 거예요. 이 성찬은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찬 시작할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을 이 거룩한 상으로 초대하지 않습니까? 뭐 받으라고? 상 받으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성찬이 그저 형식이지 않냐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아니냐고. 만약 이것이 형식이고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라면 지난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가운데 다른 것들은 폐하고 사라진 것도 많아요. 그렇지만 왜 교회가 그 많은 핍박 속에서도 이 성찬을 지켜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성찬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증표로 주셨고요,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증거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합니다. 또 이 성찬이 우리에게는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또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르시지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노아의 출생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에녹이 알았어요. 그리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냥 같이 걸은 것이 아니고 이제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외친 거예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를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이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참고 견디며 지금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믿음의 경주를 마치게 될 때 내가 지나온 모든 믿음의 발자국이 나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는 왜 믿음으로 사는 것이 가치 있는 인생인지 그 증거가 될 거예요. 아하, 우리 아버지 신앙생활 한 거 보니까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구나. 우리 어머니 기도생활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저렇게 기도하며 살아야 되겠구나. 우리 부모가 교회 섬기는 거 보니까 나도 저렇게 교회 섬기며 살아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것이요, 우리가 받을 상인 줄로 압니다. 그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독교인들의 인권을 위한 기구인 오픈도어즈라고 하는 단체가 있어요. 이 단체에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그해 한 해 동안 전 세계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죽임을 당한 사람이 천이백 명이나 됩니다. 통계에 잡히지 않는 북한과 중동의 아랍 몇 국가를 뺀 숫자예요. 아마 포함된다면 훨씬 더 많겠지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에도 예수 믿기 때문에 핍박받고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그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전하시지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 믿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짐작할 수 있겠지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꼭 초대교회 같은 상황은 아니더라도, 꼭 순교에 이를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각자 우리가 처한 상황과 현실 속에는 참 힘겨울 때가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여전히 왜 믿음으로 살아가야만 하는가? 거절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부정할 수 없는 증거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온전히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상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고맙습니다. 믿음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